필수! 무사히 여기까지 오셔서 다행입니다. 전 벌써 며칠째 이 공허 분쇄자들을 상대하는 중입니다. 많은 병사들이 목숨을 잃었죠. 이 상태로는 제 기지가 오래 못 버팁니다. 요새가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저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저기 균열 보이시지 말입니다. 분쇄자는 저 균열을 통해 전장에 나타납니다. 준비하십시오. 반갑게 맞이해줘야죠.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베스핀 가스가 없어. 광물이 부족해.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광물이 더 필요해. 거기엔 소환 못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집중해, 집중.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첫 번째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주 목표는 놈을 처치하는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목표는 오래 버티지 못할 거다.
강하게 만들어줄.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전투 중이야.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처리해야 할 균열이 하나가 아니군요. 준비되셨길 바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없어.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업그레이드 끝.
안 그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연구 끝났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연구 완료.
즐길 준비가 되었.
탐사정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공허 분쇄자가 제거됐습니다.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전사가
공격당하는 조심해야 돼.
저기요!
업그레이드 완료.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연구 끝났어. 이건 솔직히 너무 잘하네.
전사가 깨어난다. 전사가 깨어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잘하셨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깨어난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전사가 깨어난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전사가 깨어난다. 전사가 깨어난다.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그래도 잘 지켜봐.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감지가 필요하다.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동맹이 전투 중이야. 수정탑 go go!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집중해, 집중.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분수놈들에게 대천사가? 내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녀석인데! 저기 부탁이 있는데 저 대천사를 박살내 주십시오. 제가 다시 조립할 수 있게 말입니다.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가서 도와줘.
전장의 균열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상대해야 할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APM을 올릴 시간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수정탑을 더 소환해. 전진 수정탑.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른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어. 하나만 지은 건 아니겠지? 동맹이 전투 중 위험 적과 교전 중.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 연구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적이 수정탑을 노리고 있어. 전형적인 전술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훌륭한 주말입니다. 이게 이제 공허 분쇄자가 3마리밖에 안 보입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어. 하나만 지은 건 아니겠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고통을 받아들이고 승리를 쟁취하는 것. 그게 내가 해야 할 일이다.